네, 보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는 용인입니다. 용인. 용인을 왜 왔냐면은, 용인에 또 한 분이 계셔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자, 독도는 우리 땅, 대마도도 우리 땅이죠. 대마도 정벌 이종무 장군입니다. 우리나라는 세 번의 대마도를 정벌을 했습니다. 우선 고려 때 한 번 하고요, 태조 때 한 번 또 하고, 그리고 세종 1년 때 대마도 정벌을 했는데요. 제가 말하는 대마도 정벌은 이제 세종 1년 때 했던 대마도 정벌을 말합니다. 이제 알아야 될 게 세종 1년 때는요, 사실은 병권은 태종 이방원에 있었기 때문에 태종 이방원의 명을 받고 정벌을 했다고 보면 되겠죠. 자, 한국을 빛낸 유인 100명의 대마도 정벌 이종무 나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태종 이방원이 명하에 대마도 정벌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마도 정벌의 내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시기에 대마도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대마도에서는 명나라의 해적질을 하기 위해서 출발을 하죠. 근데 중간에 가던 도중에 폭풍을 만납니다. 폭풍을. 그래서 조선에 그 무리 중에 한 명이 조선에 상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비인년 지역에 병조를 죽이면서 약탈을 해버립니다. 이 소식을 누가 들으냐면요, 태종 이방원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원이 가만히 못 있죠. 이방원이 세종에게 대마도 정벌을 명하는데요. 사실은 이 세종은 당시에 좀 대마도 정벌에 대해서 회의적인 좀 역할, 입장을 보였답니다. 그러나 태종은 병사를 모으면서 병사 1만 7천 명 정도 모으면서 배는 한 225척을 모으면서 총사령관 이종무에게 대마도 정벌을 이종무에게 하라고 명을 하죠. 아, 여기도 산길이 있어서 나쁘진 않네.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이제 이종무 장군이 대마도에 도착을 했단 말이죠. 그때 당시 대마도 도민들은 명나라의 해적지를 갔던 자기네들 대마도 군인지 알고 반갑게 맞이했다고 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조선군인 거죠. 그래서 다 산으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종무 장군은 상륙도 안 한 채 선박 129척 그리고 소각시켰습니다. 소각시켰습니다. 손 안 쓰고 그냥 다 이렇게 소각을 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 상륙을 안 하고 배에서 기다리고만 있어도 대마도 민들은 산에서 내려올 건데, 또 이종무 장군이 여기서 실수한 게 있죠. 대마도 민을 잡으러 거기에 있는 장군 한 명만 보냅니다. 그것도 제비뽑기로 해서 말이죠. 예, 제비뽑기로 해서 한 명만 보내는데 좌군 절제사 박실이 뽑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대마도민들은 다 산으로 도망갔잖아요. 박실은 대마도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은 지리적인 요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요, 패할 수밖에 없죠. 그런 자만으로 인해서 박실의 군사 180명이 사망을 해버립니다. 이런 자만으로 180명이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 이제 또 태풍도 올 것 같아서 다시 이제 복귀를 하는데요. 이후에는 이제 태종이 대마도주를 압박을 합니다. 막 공격하겠다, 니들 말 안 들으면 공격해서 때려 부시겠다 하니까 대마도가 항복을 하죠. 대마도에서 항복을 하죠. 모기가 이제 오늘 비가 와가지고 그런데 대마도민들이 이제 압박을 하니까 항복을 했죠. 이제 사실 대마도에 갔다 온 이종무는 사실 태종 이방원에게 신망을 받습니다. 사실은 그 전부터. 그래서 그거로 인해서 대마도를 정벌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의정부 찬천사로 승진을 합니다. 하지만요, 뭐 놀인가? 대신들은 과오도 있었다. 이종무 장군의 과오도 있었다. 과오로 인해서 180명의 군사를 잃었다. 이러한 걸로 반대를 했는데요. 탄핵을 해야 된다고 반대를 했는데 태종 이방원이 감싸죠. 그런데 이제 이후에 다른 꼬투리를 잡아서 탄핵을 시킵니다. 다른 꼬투리로 잡아서. 하지만 이종무 장군은 사실 태종 이방원에게 신망을 받았으니까 또 복귀를 하고 또 탄핵을 받으면서 이렇게 사시다가 66세 나이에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대마도 정벌을 한 것은 맞습니다. 이종무 장군이 했다고는 이해관계를 조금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대마도 정벌 한 건 맞지만요. 그러니까 이제 독도도 우리 땅, 대마도도 우리 땅. 이종무 장군은 그런 이제 실수로 하나로 인해서 조선군 180명을 잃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은 사실 우리 땅을 엄두를 못 대고 있죠. 왜냐? 우리가 국권이 강하기 때문에. 일본은요, 우리나라가 국권이 약해지면 다시 호시탐탐 독도를 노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 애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독도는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대마도도 뺏어오면 좋겠죠.
자, 이종무 장군의 실수로 인해서 조선군 180명을 잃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좀 과오는 있었죠. 하지만 대마도에 대한 타격을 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후에 대마도 정벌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종무 장군의 이러한 공도 생각하면서 독도는 우리 땅, 대마도도 우리 땅. 자, 이곳이 이종무 장군 묘 앞입니다. 지금 다 온 것 같습니다. 대마도 정벌에, 그래도 대마도 정벌을 앞장섰던 이종무 장군입니다. 아, 목이 평양조씨와 합장되어 있네. 이종무 장군과 어렸을 때부터 활쏘기 말타기를 잘하셨고, 우왕 때 강원도 왜구를 격파했고, 왕자 이체에 난 방실이 방간이 이방간 공을 세웠고, 세종 1년 때 왜구주 근거지 대마도를 정벌해 이마도 정벌 됐네. 뭐라고 적혀 있는데 다 마모가 됐습니다. 좀 이것도 좀 조선시대 무덤은 아니네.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사당인가 보네.
여기가 이종무 장군 사당인 것 같은데요. 문이 잠겨 있습니다.